그럼 간단하게 간단하게 음, 네 분으로. 어? 어? 헤드 맞출 거라고 생각했는데? 아, 엔피씨들. 오, 약삭. 약삭을 쓰시다니. 아, 여기서 이게 걸리는 거 맞아? 어, 씨. <laughs> 이거 걸렸어. 아, 아, 대단하시네. 아이씨, 엔피씨야, 사람이야. 잠깐만. 아니, 사, 실화야? 아! 이게 말, 말이 되는 거야, 지금 이거. 갱단 네 분 하는데, 이거. 와. 어우, 쉣. 어. 어. 어우, 씨. 정신 하나도 없네, 이거. 다들 잘하는 것 같아. 아! 말이 된다고 생각해? 어, 씨. 네. 아니야. 어우씨. 아니, 뭐, 어떻게 되는 거야? 나 누구한테 죽는지도 모르겠어, 지금. 어. 아!
아씨. <laughs> 아, 잠깐만. 인드패스님이 이십 킬? 와우, 메이수님. 그리고 저인데 리스폰 준비하십시오. 리스폰. 리스폰 하고 시작하겠습니다. 하면 시작이에요. 리스폰 시작합니다. 리스폰 시작. 그리고 시간 재겠습니다. 십오 분. 어. 어. 어우. 그러니까 피씨는 뭔가 눈 깜빡할 사이에 죽는 경향이 있어. 어허. 어우, 안 되겠다, 안 되겠다, 안 돼. 어, 씨. 이런 식으로. 이런 식으로. 그냥 들이댈 수가 없는 경향이 있어요. 분명히. 오! 오, 거의 다 오셨네. 잠깐만 기다려봐. 보. 오! 실화야? 잠깐만. 헤드를 그냥. 오케이. 어, 살았네. 와, 모자 어디 갔어? 어. 어, 들어가, 들어가, 들어가. 쏜단 말이야. 맞는단 말이야. 오케이. <laughs> 어, 어. 아, 쉣. 약간 퍼져 있는 것 같아. 어. 잠깐만. 어디야, 지금? 아니, 눈보라 때문에 보이지가 않아. 아, 씨. 어. <laughs> 아, 씨. 한 명 죽인 것 같은데, 한 명은. 오케이. 어우, 쉣. 오케이, 방심하면 안 돼. 큰일 나, 이거. 이거 봐, 이거 봐.
와, 어, 다들 강장제도 빡세게 잘 운영하시고, 아, 당황하지 않았습니다. 이런, 이런 식의 싸움 많이 했기 때문에 당황하진 않았고, 어이씨, 당황스럽네 이거. 잠깐, 어디서 쏘는 거야 이거? 아니, 어디서 쏘는 건데 나 보이지가 않는데 지금? 어이씨, 당황하지 않았습니다. 아유, 두 명이 나왔어. 어디서 쏘는 거야? 아, 검은물. 건물이 이럴 때 필요한데. 아, <laughs> 어, 카르카노를? 카르카노를 이 거리에서? 어허. 그래서, 어, 씨. 네. 나도 죽였어? 와, 하나짜리로는 답이 안 나온다. 무조건 두 개짜리를 먹어야 된다. 어이씨. 어이씨, 잠깐만 기다려봐 봐봐. 어, 오케이, 오케이. 숨어, 숨어, 숨어. 잠깐만, 일단은. 어허. 어허. 아! <laughs> 아! 안 돼. 어, 뭐야, 이거 왜 풀렸어, 이거. 어? 어, 잠깐만. 네, 좋았습니다. 일단 스탑, 스탑. 잠깐만. 오케이.
어, 어씨. 아, 어. 어우, 메이수님. 이게 또 이렇게 두근두근 되네. 어, 두근두근 됩니다. 어.